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우리 대박님들이 많이 알고 있는 사항이지만 꼭 노파심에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증자 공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자의 형태는 무상증자가 있고 유상증자가 있고, 재무구조가 형편없는 회사는 때로는 전환사채의 형태로 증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증자는 주식시장에서 대체적으로 악재인 것이지만 재무구조가 형편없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돈과 자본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입장에서 호재로 작용된다는 점을 알아두셔요. 증자공시는 주식시장의 활황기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증자를 받으려는 사람과 증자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갭이 발생되어 주가의 하락이 나타나곤 합니다. 더욱이 증자 물량이 나오는 시점에서는 더욱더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만에 하나 삼성전자가 이익금이 너무 많아서 무상증자를 하였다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의 일정 부분 호재로 작용하기도 하겠지요. 또한 증권회사나 삼성전자가 함께 2조 원 정도의 증자 공시를 했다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것입니다. 즉 어느 정도 영향이 아니고 미치는 영향이 크다 하는 점이 사실입니다. 저번 크리스탈 그 증자 공시와 함께 호재를 터뜨리면서 일반 투자가들에게 주식을 떠넘기는 형태는 참으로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그리하여 증자 공시가 나고 대형 호재를 터뜨리면서 그러한 상황이 올 때는 절대적으로 주식을 매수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무상증자는 단기 호재가 됩니다. 그러나 무상증자 또한 일정 부분의 주가 상승으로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되는 시점에서는 주가 하락이 당연히 발생하곤 합니다. 여기에 한 말씀 더하자면 재무구조가 형편없는 그 기업의 입장에서는 발행하는 그런 그 입장에서 발행하는 그 전환사채는 그것도 하나의 증자의 일종인데요. 그러한 증자는 그 세력들이 발행되는 주식을 매도하기 위해서 그 전환사채가 주가로 전환되는, 주식으로 전환되는 그 시점에서는 주가를 인위적으로 띄우려고 하는 속성 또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띄우려는 속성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하여튼 우리나라 그 투자가들은, 하여튼 그 우리 그 모든 그 투자가들은 주식을 소유하고 있으면 그 회사에 대한 증자 공시를 관심 있게 볼 것이고, 하여튼 우리 투자가들은 주식을 소유하고 있으면 그 회사에 대한 공시를 관심 있게 보아야 손해가 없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면 투자에 참고가 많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오늘은 이 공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항상 관심을 가지고 공시에 대해서 호재가 있고 악재가 있기 때문에 잘 판별하셔가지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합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